안녕하세요, 폴인리뷰입니다. 오늘 준비한 리뷰는 면을 튀기지 않아 그나마 건강한 라면이라고 할 수 있는 농심 신라면 건면 내돈내산 솔직 리뷰입니다. 농심의 건면 시리즈는 신라면 건면, 짜왕 건면, 짬뽕 건면까지 총 세 가지 시리즈가 출시되었는데요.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신라면 건면의 칼로리는 약 삼백오십 킬로칼로리로 일반 신라면 약 오백오 킬로칼로리보다 낮고, 나트륨 또한 약 천칠백구십 밀리그램으로 일반 신라면 나트륨 천구백삼십 밀리그램보다 낮습니다. 농심 신라면 건면은 면, 건더기 스프, 분말 스프, 후 조미유로 구성되어 있고요. 가격은 마트 기준 다섯 개 들입 삼천삼백십 원으로 한 개당 약 육백육십이 원입니다. 농심 신라면 건면의 조리 방법은 간단합니다. 물 오백 밀리리터를 끓인 후 후면, 분말 스프, 후레이크, 조미유를 한 번에 넣고 약 사 분 삼십 초간 더 끓이면 됩니다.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
음.
역시 건면답게 기름기가 적은 걸 알 수 있는데요. 일반 신라면보다 담백한 느낌입니다.
맛있는데?
국물은 일반 신라면과 차이를 못 느낄 정도로 맛이 꽤 괜찮았는데요. 요즘 콜라 사이다도 설탕 섭취를 줄이기 위해 제로콜라, 제로사이다 제품이 많이 나오는데 건강을 생각해서 건면을 먹는 것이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. 제가 라면을 참 잘 끓였는지 건면의 면발 사이사이에 라면 국물이 적절하게 배어있어 정말 맛있네요. 폴인리뷰의 농심 신라면 건면 재구매 의사는 있다. 오늘의 농심 신라면 건면 한 줄 정리. 콜라를 제로콜라로 먹듯 라면도 건면을 먹자. 그럼 다음 리뷰로 또 만나요.